제가 생각하는 합격의 기본은 뭐냐면 이 차 시험은 세 과목 다 백지에다가 전체 논점 다 쓰고 그 논점마다 뭐 이렇게 내가 목차도 쓰고 목차 안에 들어갈 내용들도 다 쓸 수 있고 요렇게 되면은 합격 라인에 쓴다고 봐요. 음, 왜냐면 요게 저도 해봤어요. 저도 원래 그거를 해야 내가 아 뭐를 알고 뭐가 잘 안 되고 내가 정확하게 뭐 틀린 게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할 수 있어요. 양이 많기 때문에. 자, 봐봐요. 일 차 시험도 사실 양이 많죠. 양이 많는데 얘네들에 대한 피드백을 문제만 풀면 충분히 돼요. 문제만 풀면 내가 뭐가 안 틀리는지, 이 문제를 풀기 위한 그 지식이 충분히 있는지 피드백이 돼. 근데 이 차 시험은 문제 자체도 워낙 길고 오래 걸리고 범위가 방대하기 때문에 문제를 풀어서 내가 전부 다 아는지 체크가 사실 잘 안 돼요.
맞아, 맞아.
그리고 여러분이 문제를 풀었는데 지금 안 된다는 거는 이미 그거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지금 공부가 어딘가 안 된 거잖아. 배웠는데 못 푼다? 그러면 그 문제가 분명히 있는 거고 그거가 뭔지를 심도 있게 파헤쳐서 어떻게 해결해야겠다는 깊은 고민이 필요해요. 근데 그거는 절대로 그러니까 강, 누군가가 딱 붙어 일 대일로 붙어가지고 문제 푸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보고 있지 않는 한은 남이 체크해주지 못해요. 그래서 본인이 스스로 피드백을 계속해야 되고 오히려 피드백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일까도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. 그게 안 되니까 그냥 막연하게 안 된다. 아, 안 되면은 뭐가 안 되는지 찾아야 되는데 그냥 문제를 덮으면 될까라는 해결책을 지, 어, 진짜 깊이 있게 생각해야 돼요.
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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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어.
깊이 있게.
<laughs>
그래서 시간 낭비를 많이 해요, 사실.
이런 거 같아요.
음.
이게 저 때는 이런 단어가 없었는데 그 메타인지라는 좋은 단어가 있어요. 내가 뭘 알고 내가 뭘 모르는지를 인지하는 게 메타인지래요. 풀어보고 아 내가 이거 아는구나, 이거 모르는구나, 그런 거랑 같은 결인 거죠. 내가 아 이걸 모르는구나, 그럼 이걸 모르면 이걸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?
그렇죠.
이게 사실 문제풀이식의 그 거꾸로 하는 사고방식이잖아요. 그래서 부족한 거 메워나가고 메우고 메우다 보면은 이제 시험장에 이제 들어가면 합격한다, 이런 얘기입니다.
음, 음.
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게 최소다. 전체 내용 다 써볼 수 있는 거 최소다.